문제가 넘느냐 내가 넘느냐 도전 골든벨! 안녕하세요, 오요안나입니다. 안녕하세요, 요안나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드릴 거냐면, 사실은 제가 준비해 왔었던 게 있거든요. 그게 방송 쪽 일을 하고 싶어서 계속 준비를 해 왔었는데, 이렇게 여기서 문화방송이라 하면 MBC를 뜻합니다. <laughs> 얼마 전에 MBC에서 이제 기상캐스터를 공채를 모집을 하기 시작했고, 거기에 이제 지원을 했어요. 근데 서류 통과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이 토요일이고요. 다음 주 토요일에 이제 시험을 치러야 하는 건데, 카메라 테스트를. 그래서 결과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<laughs> 그냥 제 도전기를 이제 영상으로 남겨보고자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서류 통과를 처음 해봐가지고 제가 신기합니다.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노력을 할 텐데, 여러모로 자질이 많이 부족한 상태라서 최대한 노력을 해보려고 하긴 하는데 <laughs> 쉽지 않겠죠? <laughs> 그래서 어제도 잠을 좀 설치면서 MBC 기상팀에서 운영하는 채널이 있어요. 오늘비와라고 평소에도 보고 있었는데, 그래서 그거를 또 보느라 아무튼 여러분들 진짜 열심히 노력해보려고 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출발합니다. 지금 벌침이 급 떨어졌죠. 오늘 여기 꽉 채울 겁니다. 지금 <laughs> 언발의 눈치로 가보겠습니다.
<laughs> 아, <laughs> 어떡해. 끝났어요. 끝났는데 어떡하지? 아무도 없다. 우야노, 우야노, 아, 우야노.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저는 지금 카테 다 끝나고 왔습니다. 부족한 점이 정말 정말 많았겠지만 일단 첫 경험이고 하니까 열심히 일주일 동안 준비한 것 자체에 의의를 두고 아, MBC 재밌었다 <laughs> 이런 느낌으로 그냥 막 제 전공과 관련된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하셨는데 표현력? 이런 걸 보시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. 근데 정말 자신 있었는데 긴장하니까 나올 것도 안 나오더라고요. 뭐 어때요? 제가 너무 긴장을 하면서 살아가지고 그래서 설정해놓은 바탕화면이 있습니다. 몰라, 어떡하든 되겠지. 걱정만 잘 될겨. <laughs> 마인드 컨트롤을. 아무튼 오늘 8시에 결과가 나오긴 하거든요. 근데 뭐 모르죠. 네, 앞으로 이제 이 계기를 통해서 아, 몰라. 가볼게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지금 메이크업 다 끝나고 갑니다. 오늘은 머리를 묶었어요. 아, 진짜 너무 긴장된다. 아! <laughs>
This stop is Seonyulsan. Seonyulsan. The station number is 14.
안내 말씀드립니다. 우리 열차는 냉방기를 약하게 가동하고 있습니다.
저는 지금 출근을 했고요. 알바를 가다가 문자가 와가지고 지하철을 한 2번 정도 잘못하고 지각을 했네요. 말이 되나? 말이 되는 걸까요?
일단 집에 가서 엄마께 말씀을 드려야겠어요. 엄마는 모르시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말씀드려야겠어요. 일단 열심히 알바를 하고 집에 가겠습니다.
뭐 하는 거야?
어? <laughs> 나온 김에 앉아봐.
뭐야?
앉아봐. 앉아봐.
앉아봐. 앉아봐.
어.
오늘 기분이 묘한데?
기분이 왜?
응. 뭐 MBC야? 뭔데? 이게 뭐야? 기상캐스터 최종 면접?
네. 그리고 제가 되었습니다.
<laughs> 오, 잘했어, 잘했어. 오, 잘했다. 고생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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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고마워라. 하나님 감사합니다.
그래서 회사 왔다.
할아버지한테 전화해서 놀라겠다.
성공! <laughs> 2주 후반까지 비가 오락가락 이어지는 가운데 주말엔 맑은 하늘 회복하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